벌이 좋-, 좋고 식량이 많으면 이렇게 요 애기 왕대를 다는데 이런 거는 관심을 갖지 마시고,
여기도 있고. 예. 아, 그 있으면 그럼 제거해요? 네.
아니 그냥 두셔도, 어, 두셔도 되는데,
그냥 놔둬요? 예.
자, 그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이거는 왕이 있어요.
이거는,
왜 왕이 있느냐면 식량을 쫙 채올리면서 알짜리를 잡아서 지금 산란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여러분 눈은 산란이 보이질 않죠.
그렇죠.
저는 보고, 보, 보여요.
예, 예, 예.
이게 알을 주고 젖을 준 게 보이죠. 음. 하얀 게 반짝반짝 젖 준 게 보이죠. 음. 그럼 이거는 왕이 있다 이겁니다. 그죠?
아, 그건 왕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는 거다.
아, 예, 예. 그러면 이거는 더 이상 볼 것도 없어요. 그죠? 정상적으로, 예, 정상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왕이 없는 통은 가운데다 변성 왕대를 막 달아.
똑같은 상황이네.
아,
아, 그리고 젖을 줘 있어.
아, 예.
아까 그거는 왕대는 달렸어도 젖은 없었잖아요.
지금 왕은 이 안에 있다는 소리네. 어디가 있던지 이제.
예, 왕은 확실히 있으니까 찾을 필요가 없어.
예, 어느 통에 있던지 있다는 소리네.
예, 아래에 있든지 위에 있든지 왕은 무조건 있는데, 대개 왕은 이런 장에 붙어.
어느 있다는 소리네.
이렇게 알을 낳는 장에, 그죠?
예.
이런 장에 왕이 있는데 왕은 대체적으로 위로 많이 붙으니까 이런 것은 아, 아, 안, 안, 안 해도 돼요.
이건 제거해요, 어떻게 해요? 안 해도 돼요?
여기 보면은 저 구섭이니까 산란이 간 거 보이죠? 자, 봐요. 자, 보세요. 아래 가운데 산란이가 가서 젖을 주고 있는 게 보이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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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 여, 보리, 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머리가. 한마디로 젖을 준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보이죠?
예.
산란이. 그럼 이런 것은 왕이 있으니까 왕이 없다고 생각되는 통은 저한테 말씀을 하시라 이겁니다.
그러면 교수님, 여기 꿀이 있는데 머리 박고 있는 애들은 꿀 먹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지.
지금
요 중간에 동구 안에 있는 것, 머리 박고 있는 거는
저 일벌 저 새끼를 키우고 돌보고 음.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흙집을 다는 거는 이거는 아래장하고 걸리니까 요거는 제거해 주시고,
제거를 해줘야 된다.
이거는 이상이 없는 통이다.
예.
예. 꿀이 이렇게 들어있지만은 이 꿀은 예비로 그냥 두고 네. 다음에 우리가 꿀을 뜰 때 같이 잡하고 같이 섞어서 뜨면 된다 이게요. 이걸 떠버리면은 우리가 먹이를 줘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벌이 위축이 오니까
어, 이거 순서가 바뀌어도 돼요. 지금 이거 이 앞에 있어.
예, 아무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아, 되도록이면 꿀장은 간약으로 두고 네. 충소비는 안으로 넣어주고, 예, 빈 장은 안으로, 가운데 꿀 들어가는 바깥으로 넣어주고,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네.
바깥으로 내가.
벌들이 여기서 산란을 하고 양쪽 가양에는 꿀을 채우고 산란할 공간이 없으면 밑으로 내려가 왕이. 예. 요런 통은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죠?
아, 이거는 왕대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는데 이 통 안에 있다 이거지.
예. 왕은 있다.
예.
어, 그러니까 왕을 찾지 말라.
찾지 말라 이거지.
어.
무조건 있는 거니까.
시간 낭비하지 말라. 소비를 한 장 빼서 이쪽으로 넘기세요. 이렇게. 이렇게 넘겨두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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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장이죠, 되게.
첫 소비는 꿀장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점검을 이렇게 해봅니다. 그죠? 해보는데, 지금 이 장은, 이 장은 봉충판이고 하니까 이 장을 봐서는 아무 구, 구분이 안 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장은 두고, 그 다음 장도 보면 지금 산란 자리가 없잖아요. 그죠?
예.
알, 알, 알간 자리 흔적이 없어.
도망갔나 그럼?
아니, 봅시다, 이제.
거기에 있다 이거죠.
앞에는 앉으셔야 뒤가 보여.
벌도 적어도 정신을 좀 차려야 뭐 산란도 하고 그러죠. 그죠? 지금 이거, 이 통은 왕이 있다고 봐야 돼. 왜냐하면은 요 가운데 꿀을 쫙 쳐올리면서 자리를 이렇게 잡았잖아.
네.
그죠?
음, 음, 음.
자리를 잡고 가운데 보면 산란이 있죠. 젖을 준 게 있어.
저줄 준 게 뭔지.
자, 보세요. 우와. 자, 안에 새끼 알을 낳고 젖을 준 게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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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보이죠?
예.
예. 저 돌려가면서 보세요.
예.
이거는 이런 거는 뭐예요?
그거 숯불방이고.
어떤 게 저기, 네.
가운데 보면은 요 가운데 요렇게 볕에서 요렇게 보면은 저기 구데기 같은 게 자라고 있어.
네.
그죠? 조그만 게 벌레들이 요 안에 보면 요 안에 집 안에.
음.
예.
아, 왜 안 보여?
돋보기 갖다 줄까요?
아, 그러면 예, 충이, 충이 안 보여도,
아니, 안 맞으면은 각도가 안 맞으면 각도를 돌려보세요, 각도를. 응.
예, 예.
충이 안 보여도 이 형태가, 형태가 꿀을 밀어 올리고 알을 낳아서 형태로 보금자리를 만들었잖아요.
아, 이 형태가 네네.
그러면 이것은 애기왕인데 이건 아무 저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러면 이 통은 왕을 찾아야 될 이유가 없는 통이에요.
이쪽에 한번.
무조건, 무조건 왕이 있어요. 그죠? 왕이 대체적으로 아래보다 위에 올려서 붙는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음.
이런 왕대가 형성이 돼 있어도 이렇게 이렇게 왕대가 형성돼
우와.
아, 그게 왕 저기, 예.
있어도 이게, 이게, 이게 변성 왕대 종류인데 이런 왕대는 여기서 왕이 생겨나도 왕의 구실을 못해.
아, 음,
요, 요 장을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없애줘야 된다 이거지, 이건.
산란 있는지. 이거 우리 꿀 뜬 지 며칠 됐죠?
화, 오늘 수, 목. 삼 일 전.
새로 산란 간 게 있나 없나. 근데 이렇게 젖을 줬으면은 다시 의심을 해봐야 돼. 왜냐면 먼저 번에 세배를 하면서 소비가 바뀌었잖아요. 바뀌어서 이런 거는 정밀하게 검사를 해봐야 돼요. 이거는 먼저 넘어온 소비고,
아, 그러면.
이렇게 꿀이 많이 있는데 이것을 떠버리면은 벌이 위축이 오니까
음.
대충적으로 이 정도 꿀이 있으면은 한 두 대 꿀 정도 들었거든요.
아,
들었는데 이걸 떠버리면 <laughs> 벌이 그 다음에 위축이 오니까
지금 여왕이 안 올라온 거 있는 건가요?
예, 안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한번 밑을 한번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그죠?
여왕이 위에 이- 있으면 밑에 것까지는
내가 앉아야 되나?
볼 필요 없죠.
네.
아, 그거는 띄워줘야 돼요?
예. 이렇게 왕대를 달고 젖을 주면은 여왕이 없는 상태로 보는 것이 맞아요. 이렇게 왕대를 이렇게 무작위로 달잖아, 그죠?
응.
근데 아까 그 소비는 먼저 번호 채밀하면서 넘어온 소비로 보면 돼. 딴 데서
응.
이런 거는 이렇게 정밀하게 여기 왕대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거 이게 변성 왕대죠. 가운데서 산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그게 이제 왕 만들어 적이라 이거죠.
예, 전데 저것은 저것은 왜 뛰느냐 그러면 저 왕대는 <clears throat> 충의 일령이 얼마 만에 충에다가 젖을 준지 몰라.
그 떼어내버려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릴, 어린 알에서부터 젖을 먹어야 왕의 구실을 하는데 늦게 젖을 먹은 왕은 불량한 왕이 나와요. 그러니까 충실하지 못한 왕이 나올 때 저런 왕대는 우리가 뜯어, 뜯어줘야 돼요. 뜯어주고 만약에 이 벌통에 왕이 없으면은 왕을 유입을 해줘야죠. 그죠? 여왕벌이 없으면 왕대를 이렇게 줘주는 거야.
없으면요?
가운데다가 이런 데다가 줘서 이거 왕이 없으니까 다 띄워버리면 벌이 불안하니까 우선 요건 보관을 해둡시다. 깜짝 조금 품으세요.
그거는 튀어나와.
네. 모양벌이 없대. 그래도 없어요?
이거는 왕이 없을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집 나가네.
제가 보기에는 왕이 없는 것 같아요.
쟤는
아, 수벌인데. 음. 여기도 수벌 있잖아요. 똑같은 거 있죠? 어, 수벌들.
요 개상을 올리고 이 군용기를 이렇게 잡으시는데 반드시 옆에서 이렇게 잡으셔야 내려가요.
예. 아, 옆에서 잡아요?
이렇게 잡으셔야 내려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개상을 올려.
같이 드세요.
우선 요 왕대는 그냥 보관을 다 띄워버리면 벌이 불안해하니까 요 왕대는 가운데 달려서 모양새가 괜찮잖아요. 그죠? 잘 생겼으니까 여기를 우선 놔두고
그놈 하나 키우자 이거죠?
이게 없대는 건가요, 여왕이?
왕이 실종될 가능성이 거의 많아.
도망갔어.
예, 많아. 왜냐면 왕대를 저렇게 가운데다 달으면 지금 변성 왕대거든.
네.
정상적인 벌은 저렇게 왕대를 저렇게 달질 않아요.
이 왕이 없어도 이렇게 왕대가 걸어놓으면 도망가진 않나 보군요.
왕대, 왕대가 있으니까, 왕대가 있으니까 벌이 안정이 되는데 저것마저 없으면 벌이 불안하니까.
네.
예, 예, 꿀은 밀어 올리고, 그러니까 이런 통은 왕을 안 찾아도 있는데 확실히 알게 하기 위해서는 산란이 있나 없나를 봐야 돼. 고기 알이 우리가 석회 있죠. 이가 네. 놓으면 석회 하얀 거 조그만 거 그런 알을 이게 소방 가운데 알을 쭉 낳거든, 세워서 낳거든요.
예. 예.
자, 이거 보세요. 알을 쫙 놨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은 반짝반짝하고 젖을 줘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산란을 하기 위해서 이 밑에 꿀을 다 쳐올리고 요렇게 꿀을 쳐올리고 알, 알날 자리를 잡았잖아요, 그죠? 이게 태가 완전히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네네네. 그거는 알겠.
예, 꿀. 그런데 왕이 없는 거는 저렇게 안 하고 가운데 꿀이 이렇게 배겨 있어. 아, 저렇게 정리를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가 여기에서 나왔는데 초반에서.
예. 붙이면서 나가면 두 번 일을 안 하죠. 여기서 보면 당겼다 다시 붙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공간이 좁으면 첫 장을 보시면서 뒤로 넘겨놔요, 이렇게. 이게 되게 다 꿀장인데, 예, 이거는 왕이 있지 싶어. 왜냐하면 벌써 첫 장부터 여기, 여기다 알짜리를 잡는 것 같아요, 그죠? 연기하지 마세요. 처음만 연기하고 연기하지 마시고 내 땅에 내려놓으세요. 이거는 이제 봉충판이고, 근데 왕이 없으면은 알, 알판에 보면 변성 왕대를 달아요. 가운데 왕대를.
지금 병성왕 된 게 있었어요?
저기 한 통, 한 통 표 해놨어요. 이따 나중에 보세요.
지금 그거하고 저거하고는 왜 이쪽으로 순서를 바꾸는 거죠? 앞으로.
아, 이거는 먹이, 먹이 꿀장이니까 산란 날장을 가운데로 몰고, 지금까지는 여기까지는 안 보여요. 그죠? 알짜리를 잡는데 여기까지는 안 보이는데 이 통은 왕이 제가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죠? 지금 현재 충들이 여기 자라고 있는데 여기 충이 자라고 있잖아요. 그죠? 가운데. 근데 먼저 채밀을 했기 때문에 이 통의 충인지 다른 통의 충인지 구분이 안 되잖아요. 딴 데서 소비가 넘어왔으니까.
출판입니까?
봉충판이요. 아, 그리고 뛰지 마세요. 그 뛰면 리듬이 깨져요. 이거는 출봉장이니까 잠깐 발 치우세요. 연기 좀 치워주세요. 여기 있잖아요, 왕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음.
아, 그러니까 소비 형태만 보고 왕이 있다 없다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소비를 전체를 다 뒤쳐보는 것이 아니고 그 형태를 보고 해야, 우리가 벌을 한두 통 하면 들여다볼 수 있는데 벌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일일이 그 왕을 다 확인하다 보면 시간을 거기다 다 허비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왕을 찾는 방법을, 그래서 지금 현재 왕이 위로 올라붙어서 산란을 하니까 밑에는 봉충판을 내려주고 빈 소비를 위로 올려줘 가지고 꿀도 모으고 산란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줘야 돼. 소비를 제가 왜 아래 위로 위에 올라갈 것을 따로 정리를 하잖아요. 그죠? 이것도 보면 먹이장이니까 이런 거는 이제 위로 올려주고, 요거는 이제 봉충편 출봉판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태어나오면서 바로 알을 가야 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주고요. 요것도 이제 봉판이죠. 산란할 자리가 없잖아요. 그죠? 예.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소비가 없어. 그럼 여기다가 다른 소비를 한 장을 넣어, 아래 위로 숫자를 맞춰야 되니까, 그죠? 공소비를 한 장 넣어주고, 이제 꿀을 다 받고 이제는 꿀이 들어올 꿀이 없으니까 벌들이 분봉열을 그렇게 안 내니까 소비를 줄여줘 가지고 벌을 이렇게 압축을 시켜 가지고 산란을 확대를 시켜야 돼. 소비가 여러 장 있으면은 벌이 흐트러져 가지고 산란이 규정, 규모가 없어져요. 그래서 꿀을 다 떴으니까 먼저 번에 아까는 일곱 장 있었잖아요. 그 여섯 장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러면 왕이 산란할 수 있는 능력은 소비 일곱 장이야. 한 장 산란하는데 삼 일이 걸리니까 일곱 장이잖아요. 밑에 봉충을 내려주고, 그리고 아래 위로 일곱 장 정도 맞추면은 왕이 몸이 줄지 않고 항상 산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이것도 올리세요. 그리고 이렇게 빈 소비는 첫 장에 주고, 그 다음에 이거 태어나오는 장 있잖아요. 왕, 벌이 태어나오는 장에 왕이 우선으로 산란하니까, 자, 이렇게 태어나오는 장 있잖아요. 이런 장을 주고, 이건 다 이제 공소비격인데, 요런 거는 이제 왕이 산란할 수 있는 소비는 안으로 넣어줘야 되죠. 요런 거는 이제 애기 왕대인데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저기다 젖을 주고 충이 자라고 있으면 왕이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보면 돼요. 요렇게 아래로 숫자를 여섯 장, 여섯 장 맞추고, 예? 요렇게 맞추고 벌을 축소를 시켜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요 소비는 뒤로 이렇게 붙여줘 벌을 안으로 모아줘야 돼요. 예. 이렇게 하시고 저쪽도 보, 보면서 정리를 하시라 그랬잖아. 예? 이게 공간이 좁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 소비를 한 장을 들어보고 소비 내용을 보고, 이거는 뭐 보나마나 왕이 있어. 어, 이 소비를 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세우다 놓고요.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점검을 하시라 이겁니다. 예? 이렇게. 그러면 공간이 생기면서 보기가 쉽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생기는 왕대들은 이거는 의미가 없다 그랬죠? 근데 저기다가 알을 놓고 젖을 줬으면은 왕이 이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죠?
이 바꿔주는 걸 누가 데리고 있어.
그 교수님 거기 좀 빈소비 쪽이 저 제일 바쪽 바깥쪽으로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구소, 이 신소비는 알을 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출방하는 숲 있잖아요. 출방하는 숲끼리 같이 모아주면은 왕이 거기 와서 항상 거기서 살게 돼요.
출발길이.
예, 요 출방끼리 모아, 모아야 이거는 왕이 있어요. 찾을 필요도 없어.
출방 쪽에는 그 출방 쪽에 거의 그 없다 했잖아요.
이거는 왕대들을 안 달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왕이 있어요. 이거는 볼 필요도 없어.
가운데가 벌왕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끝에만 조금 남아있는 거예요. 가운데까지 다 중에 있잖아요.
이건 출방장이잖아요. 그죠? 새끼가 태어나온 장이죠. 출방장은 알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켜보세요. 칼 좀 주세요. 이것도 같은 출방장이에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이제 화분장이잖아요. 출방장이었는데 화분을 많이 넣었잖아요. 화분을 많이 제일 첫 장에 화분장을 여기에 넣어주고, 예? 그 다음에 여왕벌은 여기 있어요. 있잖아요.
음.
그 출방하는 장에 요거 알, 알자리를 잡으려고 정리를 해놨죠. 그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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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요렇게, 예, 정리를 해놨죠. 그게 소비에 익은 순서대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예, 순서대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출방장은 출방장끼리 모아요. 그죠? 이 출방장은 출방장끼리 모으면은 왕은 항상 여기서 산란을 하기 위해서 거기서 놀아요. 이런 벌은 세력이 너무 좋잖아. 그죠?
예.
너무 좋게 이건 두면 분봉이 나.
음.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이런 출봉장을, 그죠? 이런 출봉장을 빼가지고, 어, 약한 곳에 넣어줘야 돼.
약한 곳에다 다시 에이플로 올라갔어.
어, 예.
빈 거를 넣, 빈 거를 넣어.
빈 거를 넣어주고, 자, 그쪽 옆에 개상 한번 열어보세요. 이 개상. 이 소비를 뜰어가지고 저기다 넣어주시고, 예? 저 벌을 이리 가져오세요. 예.
체력 좋은 걸 하나. 약간 그거.
사장님 여기 올라오셨어요.
근데 이 무왕인데 왕대는 하나도 안 쳤어. 왕대 확인을 안 했죠.
했어요.
밑, 이게 큰 왕대는 없습니까?
아니 여기
아, 아.
요거 요거 펼쳐놨잖아요.
그러면 이런 왕대는 쳐줘야 돼.
다 치죠. 예.
어, 이런 왕대는 이렇게 쳐주고, 이렇게 왕대를 무작위로 많이 달잖아요. 그죠? 이렇게 많이 달면은 여왕벌이 없는 게 확실하다. 어. 그리고 이렇게 하고, 저기서 빼는 거는 무왕통에 나는 아무 때나 갖다 집어넣어도 싸우질 않아. 네.
사모님 화장품으로.
벌이 약하니까 이게 지금 출방하는 소비잖아요.
이거 이거 줘야지.
이게 태어나온 벌들이 여기서 태어나서 저거는 출방장을 줄여 가지고 벌을 조종을 하고, 이거는 또 강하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벌을, 어, 벌새를 이렇게 조종을 하는 겁니다.